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하루 시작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오늘도 그리고 오늘 시작하는 이 한 주 가운데 온전히 충만하게 우리들 가운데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가운데 충만하시고 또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 가운데에도 주님의 은혜가 여전히 유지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육 장 십칠 절부터 칠 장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과연 누가 하나님의 백성인가의 문제가 다루어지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무엘서의 굉장히 중요한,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를 총망라한다고 할 수 있는 이 주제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먼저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독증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네, 말씀 잘 보셨습니까? 우리는 지금 이 이스라엘은 패배했지만 하나님은 승리하신다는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까지를 우리가 읽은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승리하셨으니까 아, 그러면 이스라엘도 승리했구나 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블레셋을 이기시고 다곤을 이기시고 다 이기셨다. 그렇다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니까 이스라엘도 이긴 거 아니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사무엘서 기자는 여기서 여호와 하나님은 반드시 무조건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 주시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고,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치신 이유는 블레셋이 악했기 때문이지 이스라엘이 의로웠기 때문은 아니었던 거죠. 오늘 본문 보시면요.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금 독종을 드리고 그리고 금 쥐들을 드렸는데 아스돗, 가사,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 다섯 개의 성읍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성읍들에서부터 시골 마을에까지 그 다섯 개의 성읍이 있으면 그 주변에 그 성읍과 연관성을 가지는 지역이 있잖아요. 그 지역들을 위한 금독종과 금쥐들이 바쳐졌다라는 기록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사실은 민수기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지은 다음에 그 성막을 위해서 각 지파의 사람들이 예물을 바치는 모습이 보여요. 민수기 칠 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걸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이 부분은 뭘 떠올리게 하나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침공해 들어올 때 여러 가지 기념비를 쌓지 않습니까? 요단강에도 돌을 쌓고 길갈에도 돌을 세우고 하는 그런 기념비들을 쌓았던 이야기들을 여호수아서를 보면 아실 수 있는데요. 민수기의 이야기와 여호수아의 이야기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전에 광야에서 그리고 요단강 동편에서 행했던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통해서 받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아니어도 얼마든지 예배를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블레셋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수중에 없을 것 같으냐? 하나님이 블레셋을 통해서는 영광 못 받으실 것 같으냐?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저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저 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외칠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아니어도 얼마든지 영광 받으실 수 있는 충분히 영광스러우신 분이시다 이 말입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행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야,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인데 언약궤의 뚜껑, 그러니까 시은좌죠. 그 시은좌를 들고 그 안을 열어봤다는 뜻입니다. 설마 이 사람들이 언약궤를 열어봤을까 하는 의심이 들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이 본문, 히브리어의 본문을 보시면요. 아론이 이제 관이란 뜻이거든요. 모세의 형은 아하론이고 관, 궤 이런 것을 의미하는 히브리어는 아론인데요. 그 아론이라는 단어가 전치사 베와 함께 사용돼 가지고 아론이라고 쓰인 용례는요, 성경 전체에서 일곱 번밖에 없어요. 여기 한 번 쓰였고요. 그리고 창세기에서 요셉을 관에 넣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언약의 돌판을 주신 다음에 그 언약 돌판을 궤에 넣어라. 신명기 십 장에서 이 절과 오 절, 또 모세가 궤에 넣었다. 열왕기 상에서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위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는데 똑같은 기록이 역대하에도 나오거든요. 그 궤 안에는 그리고 열왕기 하에 보면 그 궤 가운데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것은 언약궤가 아니고 그 성전을 위해서 은을 모으는 궤를 하나 만드는데 그 궤 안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이 모이면 이런 표현 쓸 때 이 바아론이라는 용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일곱 번밖에 안 쓰여요. 전부 다 어떤 궤를 열고 그 안의 내용물과 관련된 표현이죠. 그렇다면 벳세메스 사람들은 어처구니 없게도 여호와의 궤, 언약궤를 열어가지고 그 안에 뭐가 들었나 들여다보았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의 영적 수준을 알 수가 있죠. 벳세메스라는 이 지역 이름 자체가요, 세메스, 태양이란 뜻인데 태양의 집이란 뜻이거든요. 베트가 이제 집이고 세메스가 태양입니다. 태양의 집, 이 자체가 우상신을 섬길 것 같은 그런 이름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 사람들의 영적 수준은 그야말로 바닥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셔서 오만 칠십 명을 죽이셨다. 근데 이 오만의 괄호가 쳐져 있죠? 왜냐하면 벳세메스라는 그 지역에 오만 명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겠느냐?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오만 명은 아니고 칠십 명이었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괄호가 쳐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실제로 몇 명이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성경 원문에는 분명히 오만 칠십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 진짜 거기 오만 명 넘는 사람이 살았단 말이냐? 이런 논란을 하기 위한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는 사무엘서 기자가 왜 이렇게 기록했는가에 관심을 가져야죠. 오라는 숫자 좀 전에 보지 않았습니까? 블레셋의 다섯 개의 성읍들의 숫자고 그 블레셋의 다섯 개의 성읍들이 그 죄를 속하기 위해서 다섯 개의 금독종과 다섯 개의 금쥐를 바쳤잖아요. 그리고 칠, 하나님께서 블레셋 지역에 칠 개월 동안 머물러 계셨잖아요. 이거는 이 벳세메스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과 똑같은 짓을 했기 때문에 이런 재앙을 맞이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한 표현인 거죠. 정확하게 그 숫자가 몇 명이었는가? 사무엘서가 기록될 때에 이때 사람들을 어떻게 세봤겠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살육이 매우 컸고 블레셋이 당한 거나 마찬가지의 재앙을 이들이 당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매우 중요하죠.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이 있느냐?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과연 하나님을 모실 자격이 있는 자는 누구냐라는 질문을 사무엘서 기자가 이 벧세메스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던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사무엘서의 주제가 나오죠. 껍데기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해서, 혈통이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배했지만 하나님이 블레셋에게 이기셨으니까 이스라엘은 이긴 거냐? 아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도 동일하게 블레셋을 치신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치시더라 이겁니다. 왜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으니까. 이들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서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이것들을 옮겨가라. 블레셋 사람들도 어떻게 했습니까? 아스돗에서 그 다곤 신상이 무너지고 독한 종기가 생기고 하니까 가드로 보냈다가 가드에서 다시 에그론으로 보냈다가 그랬지 않습니까? 벧세메스 사람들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죠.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떠넘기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이가 생기죠. 기럇 여아림, 기럇 여아림이란 지명의 뜻은 야르, 숲의 도시란 뜻인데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었다. 아무런 일 없이 평안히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었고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이 언약궤를 율법에 기록된 대로 정확하게 확실하게 모셨느냐?
그렇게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 아비나답이 과연 제사장이었을까요? 성막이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가 다 죽은 상황에서 대혼란 상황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율법을 규정한 대로 언약궤를 정확하게 모셨다라고 보기는 쉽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그들이 마음대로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해가지고 마음대로 제사장 시킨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기럇 여아림 사람들을 인정해 주시죠. 왜 그렇습니까? 그 상황에서 어떡하겠어요? 제사장들은 다 죽었죠. 성소는 회파됐죠. 그런 상황에서 그래도 이 사람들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이 언약궤를 모시려고 노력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궤를 모시기를 블레셋 사람들처럼 거부하거나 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나름 최선을 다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인정해 주시고 이들 가운데 이십 년간 평안히 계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이냐 블레셋 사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언약궤를 가지고 나갔냐 안 나갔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그들 내면의 믿음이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지 외형을 고려하지 않으신다. 중요한 것은 본질이지 껍데기가 아니다. 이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혈통이 아무리 이스라엘 사람이어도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있어야 한다. 결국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혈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거룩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다. 이 사실을 오늘 본문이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가르침은 절대 복음서에서 시작된 가르침이 아닌 거죠. 사실은 성경 육십육 권 전체가 일관되게 가르쳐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우리 내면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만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사무엘서를 묵상하다 보니 계속해서 이 주제가 나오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내 내면의 믿음이요, 주님 앞에 정직하게 행동하는 것이지, 나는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으니까, 나는 어느 교회에 등록되어 있으니까, 나는 집사니까, 나는 장로니까, 나는 권사니까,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서는 거라는 것. 이것을 철저하게 내 마음에 새겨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내 신앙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옵소서. 신앙적 매너리즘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앙의 본질이 어디에 있는지 잊지 않게 하옵소서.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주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나는 결코 겉모양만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본질이 아닌 것들, 나의 직분이나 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력이나 내가 교회에서 섬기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착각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신앙적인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진정 살아있는 신앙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온전한 모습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 마음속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만을 따르겠다는 결단이 살아 숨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세계 각곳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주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선교사들에게 주님께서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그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사역하든지 간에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도록 지켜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그리고 시작하는 한 주 동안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은혜가 물붓듯이 부어지는 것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기도 제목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우리들에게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